동성제약의 셀프 헤어스타일링 브랜드인 이지엔이 퍼스널 컬러에 딱 맞는 컬러 연출을 도와주는 푸딩 헤어컬러 염모제 신제품 6종을 출시했습니다. 이지엔이 새롭게 선보이는 6개의 컬러는 톤 브라운 라인 4종과 smoky ash 라인 2종입니다. 특히 이지엔은 이번 신제품 6종을 통해 퍼스널 컬러 맞춤 헤어 컬러링을 제공합니다. 톤 브라운 라인은 warm tone, cool tone은 물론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mute 톤의 브라운 컬러까지 구현했고요. 피부톤의 찰떡인 컬러로 생기 있는 tone-up 컬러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와 함께 넘버원 ash 헤어 컬러 브랜드라는 명성에 걸맞은 ash 신컬러 2종 또한 큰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ash 신컬러인 ash blue gray와 ash purple gray는 ash gray의 mute한 감성에 blue와 purple의 unique함까지 더해진 것이 특징입니다. 이지엔 푸딩 헤어컬러 신제품 6종은 드럭스토어 온라인 오프라인과 이지엔 공식 온라인 쇼핑몰 이지엔 스타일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신컬러 런칭을 기념해서요, 6월 한 달 동안 컬러별로 최대 55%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